솔비 씨 마지막 키워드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아.
찍신. 사실 저는 이 솔비 씨의 찍기 실력을 옆에서 직접 봤습니다.
아, 맞아. 우리 같이 나갔잖아요.
네, 같이 나갔었죠.
어, 솔비 씨가 노래, 춤, 애교, 다리 찢기, 객관식 찍기.
객관식 찍기가 뭐예요?
아, 저는 좀 촉이 좀 좋아가지고.
이거 진짜 만약에 되면 이거 엄청난 능력이에요.
맞아. 아, 근데 아,
최고지.
조선시대 전쟁터에서 북을 울리면 전진의 신호로 삼아 움직이고 이것을 울리면 후퇴의 신호로 삼아 정지했다고 하는데요.
나도 많이 왔어. 음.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거 어렵다. 이건 뭐야?
이 번. 진.
정답. 와.
이 번.
정답입니다.
이 번.
어?
이 번.
어?
깐돌이와 야옹 정답. 자, 여러분.
숫자를 보면 왠지 딱 느낌이 온대.
예.
기가 막히게 맞춰요.
네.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잘 모, 모르겠어요. 잘 안 찍어봐서.
그러면은 그냥 가볍게 우리가 이제 엠씨들이 오늘 저녁을 먹었을 거 아니에요.
방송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저녁 메뉴 중에 아닌 것은 한번 아닌 거.
아닌 거?
일 번 문어 코다리찜. 이 번
어, 되게
대기실에서? 네. 문어 코다리찜을 대기실에서 먹어요?
대기실에 드신 거예요?
그게 더 웃긴데?
대기실에서 드신 거예요. 예.
대기실. 이 번 충무김밥. 삼 번 산채 비빔밥. 사 번 매콤 까르보나라. 우리 엠씨들이 먹지 않은 메뉴는 무엇일까요?
아니 코다리찜을 먹는다고 <laughs> 대기실에서?
아무튼 이 중 세 개는 먹었어요.
어, 근데 틀, 틀릴 수도 있는데 삼 번?
한 번 뭐였죠?
산채 비빔밥.
정답입니다.
와, 명 코다리찜을 진짜 먹었어요?
아, 예.
와, 그게 더 소름이다.
실제로 예, 매니저가 가위를 사왔어요, 어디서.
네.
문어를 잘라야 돼가지고.
와, 진짜
다시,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신기하다.
다시 한번 다른 걸로, 다른 걸로.
다른 거요? 다른 문제? 어, 준비를 <laughs> 되게 특이한 문제로.
오늘 저녁 우리 네 명의 엠씨가 먹지 않은 음식은 일 번.
또 있어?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메뉴를 또 시켰지.
아, 이번에도 못 시켜요.
모자라더라고.
모자라.
일 번 카레, 이 번 치킨, 삼 번 오징어 덮밥, 사 번 계란말이 김밥.
어, 어렵다.
진짜 너무한다 우리도.
먹지 않은 것은?
삼 번 아니야? 삼 번 아니야?
정답.
와.
오징어 덮밥.
어떻게 알았어?
이거 어떻게 알지?